확실히 저희가 보는 눈이랑 대표님이 봐주시는 눈이랑 다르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반대로 어, 이 물건 좀 괜찮네. 조사 한번 해봐. 투자 한번 해봐도 괜찮을 것 같은데 했던 물건도 있었어요?
소원님 거 물건이 그랬죠?
네, 저 오늘 두 개 가져갔는데
음,
음.
두 개 다 괜찮다고 얘기를 들어가지고.
음.
어.
근데 이게 뭐라 그래야 되지? 확실히 저희가 보는 눈이랑 대표님이 봐주시는 눈이랑 다르더라고요.
음.
그러니까 저희는 그냥 어, 이 정도 해가지고 이 정도 남겠네 이제 이랬는데 대표님은 좀 더 구체적인 어떤 나의 매매가나 낙찰가에 대한 조정을 해주시니까 거기에 이제 뭐 세금도 들어가고 뭐 이것저것 양도하고 뭐하고 하면은 사실 플러스로 되는 금액들이 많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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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것까지 생각하면은 그 얼마나 남길 수 있을지가 가장 큰 문제인데 오늘 좀 그걸 많이 들었어요.
그쵸. 음.
인천의 아파트, 네, 인천의 아파트가 이제 하나 나왔었는데 제가 인천에 살았었던 동네거든요.
꽤나 마음에 들었나 봐요. 어. 음.
그래서 이제 그 주변에 이제 인프라를 알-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 일단은 인프라 때문에 이제 좋다 한 걸 알아서 봤는데 가격도 괜찮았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좀 구체적으로 대표님께서는 이게 만약에 매매가가 이 정도 이상이 되면은 이건 괜찮은 거 맞다 이제 해주시고 그리고 또 제가 다른 거 하나는 이제 서울의 어딘가에 이제 위치한 이제 그냥 다세대 건물이었는데 어, 원래는 이제 대항이 있었다가 포기 확약서가 나왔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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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약서가 들어와서 어.
네, 그래서 물건을 봤더니 위치도 괜찮고 뭐 그 그 지역에 오늘 시세 조사를 하면서 부동산 전화해 보니까 투룸 매물이 이제 많이 없다는 거예요.
음.
근데 제, 네, 귀한 매물이었던 거죠.
어, 매물이 귀하다. 어, 매물이 귀하다. 어.
그리고 가격도 벌써 이제 한 이 차 유찰을 이제 진행 중이어가지고 네.
딱 반 떨어지고. 어, 구조가 괜찮아요.
네, 그래서 오늘 수진 씨랑 저랑 같이 우리 같이 노려보자.
어. 음. 요, 이, 그러면은 혹시 같이 노려보자 했다는 거는 한 호수만 나온 게 아니고 혹시 여러 호수가 나온, 어, 노다지, <laughs> 노다지 물건.
<laughs> 네. 네. 어, 승지 팀장님도 끼실 거면은 <laughs>
네,
<laughs> 한번 보고.
하나 내어드리겠습니다.
어, 눈빛이 <laughs> 되게 동의하는 눈빛인데?
네, 건물이 예뻐요.
어, 예뻐요.
잘 나왔죠?
그리고 예, 잘 나왔고 예쁘다고 말한 이유는
음. 위치도 좋고
음.
그 주변 건물이 되게 갈색에 이제 빨간 벽돌이면 얘 혼자 하얗고 그 딱,
어.
베이지 톤에 막 고급진.
예, 딱 눈에 띄고 그리고 또 내부도 안에 화이트 톤으로 이렇게 딱 돼 있어가지고
음. 맞아요.
어.
아, 그리고 오, 오 년 됐어요, 이제.
음,
아, 신혼 준신축.
네.
음.
어, 그 내부가 화이트라는 것은 방 내부가 아니고 이제 복도 이런 부분이 화이트?
예, 복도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이제 화이트여서 눈에 되게 잘 띄, 띄고 깔끔하고 그리고 대지권도 잘 나와 있다.
어. 음.
대지권을 되게 좋아하셔.
네, 대지권 넓은 게 좋죠.
대지권 한번 배워놓고 엄청 써먹어요.
아, 왜냐면 대지권이 좁으면은 이제 건물이 다닥다닥 붙어 있다는 약간 그런 의미로 보면 되니까는.
그쵸, 그쵸, 그쵸. 배웠죠?
네, 그리고 또 서울에서 보통 입지가 좋으면
음. 음.
맞아요.
대지권이 좁아요.
그게, 그게 구 평인데 실, 그러니까 대지권이 한 팔 평 나왔죠?
맞아요, 맞아요.
네.
한 그 정도? 네, 꽤, 꽤 크게
어.
그러니까요. 제가 괜히 말을 하는 게
나와가지고. 네.
오.
아니에요.
저 제가 제 물건인데 이제 보자마자 수진 씨께서 어?
어, 어.
<laughs> 대지권이 너무 좋다면서.
왜냐면 서, 서울인데 입지가 좋은데 이제 대지권까지
어.
그쵸.
넓으려면은 건물이 낡자, 낡잖아요. 근데 이거는 건물도 새 건데 대지권이 넓게 나왔고 서울이니까 어 괜찮다 싶었죠.
음, 음. 음, 음. 그쵸. 서울의 입, 그러니까 입지가 좋다는 거는 거기에 많은 건물을 지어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따닥따닥 지을 수밖에 없고 그래야 뭔가 하나라도 더 호수를 넣고 면적을 키워서 세라도 요만큼을 더 받으니까 어떻게든 이렇게 우겨 넣기 마련인데 서울에 어딘지 모르겠지만 입지가 좋다고 표현하는 그곳에 대지권이 어, 넓다는 거는 <laughs> 어쨌든 굉장한 그 메리트죠.
음, 맞아요. 음, 네.
그러면은 그 물건에 대해서 조사를 해본 건가요? 오늘, 아, 그리고 뭐 그 전에 그 오늘은 드디어 이제 시세 조사에 대해서 뭔가 훈련이라던가 뭐 화법, 시나리오 이런 걸 배웠잖아요.
네.
근데 사실은 일반적으로 경매를 할 때 이런 거를 가르치는 곳은 전혀 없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시세 조사라는 표현 자체를 이제 쓰는, 쓰는 것도 뭐 없지만 어쨌든 시세를 알아봐야 되잖아요. 그 알아보는 과정에 있어서 단순히 뭐 네이버 부동산에 나와 있는 현 시세 그 나온 것만 본다던가 실거래가만 본다던가 하는 게 보통은 끝인데 저희 스파레쥬에서는 그런 것만 배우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다양한 화법, 다양한 시나리오를 통해서 전화로도 시세 조사를 많이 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혹시 들어본 적은 아직 없었죠? 스파레쥬 하기 전에.
네, 저는 아예 경매를 몰랐으니까 경매 자체도 몰랐는데 뭐 시나리오니 화법이니 시나리오는 뭐 망치를 들고 가는 건가 싶었고요.
음, 음. 그 명도할 때요?
네.
<laughs>
<laughs> 이때는 망치를 들고 간다 뭐 이런 거.
음, 음.
그래서 들어본 적이 없었는데 그리고 또 인터넷에 쳐보면은 최근 거래가 뭐 이십 년도, 이십일 년도 이렇게 돼 있고 아예 음.
완전 최근이 없고 다 몇 년 전 거니까.
그리고 뭐 심지어는 매매 이력 없고 전세나 월세
맞아요.
음.
이력이 있는데 이십이 년도거나 이제 참고할 수가 없죠.
음.
가격 자체가.
음.
그래서 어, 훨씬 실제적인 그런 정보를 얻는 방법이라고 생각이 들었고요.
음, 전화로 하는 게.
네.
그러면은 다양한 그런 화법이라던가 시나리오도 배웠잖아요.
네.
화법이라는 것은 어쨌든 이렇게도 물어보고 제가 자세하게 여기서 말할 수는 없지만 저렇게도 물어보고 한다고 했을 때 아, 이렇게 뭔가 디테일한 걸 배운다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었나요?
네. 그러니까 뭐 내가 판다, 산다, 뭐 어쨌든 여러 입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음.
그 입장별로 부동산 그 공인중개사에서 어떻게 나올지 약간 예측을 할 수 있었다고 해야 될까?
음. 음. 음.
그리고 뭐 또 산다고 하면 판다고 하면 어떻게 이렇게 나올 건데 한번 그렇게 나오는지 한번 실제로 해보자라는 생각도 있었고 근데 거의 대부분 비슷하게 나오셔가지고 좀 신기하기도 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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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비슷하게 나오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이제 뭐 산다고 하면은 조금 높게 나오고 뭐 판다고 하면은 조금 낮게 나오고 막 이런 경우도 있으니까 우리가 다양한 관점에서 조사를 해서 그거를 취합을 했을 때 정말 어, 너 얼마짜리야?
맞아요.
이제 이런 거를 알기 위해서 다양한 화법을 또 쓰는 거기도 하고 그리고 다양한 화법을 쓰지 않으면 애초에 캐내기가 어려운 그런 물건들도 있고 전혀 어쨌든 경매 대놓고 경매 이거 이렇게 막 파, 파서 물어봐도 잘 알려주지 않는 곳이 많단 말이에요.
음.
그러기 위해서는 어떻게 우리가 물어봐야 되냐. 이게 이제 화법하고 시나리오인데 서우님 같은 경우에는 우리 가제로 이 차 세미나 하기 전에 그런 시나리오 같은 거 작성해보는 연습을 좀 했잖아요.
아, 네네. 네.
그런 거 할 때 시나리오가 파파파팍 떠올라서 난 미친듯이 내가 시나리오를 적었다 일 번.
네.
쥐어짜도 쥐어짜도 안 나와가지고 대체 뭘 어떻게 내가 시나리오를 짜야 되는지 모르겠었다. 이 번. 둘 중에 뭔가요?
저는 일 번이요.
일 번.
네, 재밌었어요.
음.
그래서 저는 그러니까 가정이 근데 사실 많지가 않아요.
음.
왜냐면은 물건을 하나 고른 상태에서 가정을 하는 거면은 어쨌든 간에 뭐 내가 막 오십팔 평짜리 아파트를 매- 잡았는데 초년 사회 초년생이 들어갈 수 없잖아요.
음. 음.
그 시나리오에.
그쵸, 그쵸, 보통.
네, 그러니까 그냥 매물을 하나를 결정하고서 나올 수 있는 이제 가정을 생각하는 그 자체가 좀 재밌었어요.
음.
뭐, 그러니까 은퇴한 뭐 노부부라든지 뭐 오십 대 뭐 씨이오라든지 뭐 이런 거 재밌었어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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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러면 상상력이 굉장히 풍부하신 편.
네, 네.
엠비티아이가 N인가요?
어, 네.
S가 아니고? 네. <laughs>